배구 경기를 보다 보면 전방에 있는 수비수들이 네트에 딱 붙어서 공격을 막아내는 장면이 등장하곤 합니다. 이 동작을 뭐라고 부를까요? 정답은 블로킹입니다. 왜 갑자기 배구 얘기냐고요? 사실 블로킹은 연극에서도 쓰이는 용어예요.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궁금하시죠? 잡식사전이 알려드릴게요. 연극 연출가는 일반적으로 관객들의 위치에서 무대를 바라보며 동선 지시를 하게 되는데, 이때 배우와의 의사소통에 혼선을 겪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 연출가는 사전에 무대의 구역을 나누고 이름을 붙여 동선 파악을 보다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관객에게서 더 먼 무대 안쪽이 upstage, 관객과 가까운 무대 바깥쪽이 downstage, 그리고 무대의 오른쪽 왼쪽은 배우가 서 있는 것을 기준으로 stage right, stage left입니다. 블록은 막는다는 뜻 외에도 구역이라는 의미도 있는 영어 단어입니다. 구역의 이름을 정해 활용하기 때문에 블로킹이라 불리게 된 것이겠죠. 연출가는 구역의 이름이 정해진 덕분에 어떤 위치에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더 명확히 디렉팅할 수 있게 된 거죠. 독일의 극작가 베르톨트 브레히트는 관객이 배우의 움직임만 보고도 줄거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블로킹의 역할이라 정의하기도 했어요. 예시를 살펴볼까요? 대립관계의 두 인물이 stage right, stage left 양쪽에서 나타나면 흐르는 상황과 그들의 움직임을 보고 관객은 줄거리를 파악할 수 있겠죠. 아떼오드에서 제작 투자하여 올해 4월부터 재연 중인 안녕 여름이라는 작품에서도 오늘 소개한 블로킹의 역할을 관찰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블로킹에 유의해서 작품을 감상하신다면 계단이 있는 거실이라는 독특한 무대 구조 속에서 인물들이 서로를 대하는 태도의 변화를 쉽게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무대의 구역을 나눠 이름을 붙여서 동선과 행동을 정하는 블로킹. 알고 보면 더 풍성하게 관람할 수 있겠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또 봐요.